안녕하십니까, 윤빛공인중개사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는데 모든 구독자분들 감기와 코로나 조심하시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구미시 선기동에 위치한 토지 매물로 토지 전면으로 현 이 차선 도로에서 사 차선으로 확장이 예정된 토지 매물입니다. 투자적인 측면과 실사용을 하셔도 괜찮은 토지 매물입니다. 토지 이용계획과 경계 바로 확인하시죠. 소재지 경상북도 구미시 선기동, 지목은 답, 면적은 천오백오십삼 제곱, 생산녹지지역이며 가축 사육 제한 구역입니다. 붉은 선이 이번 토지의 경계이며 푸른 선이 사 차선으로 확장될 도로 부지입니다. 현재는 푸른 깃발들로 경계가 나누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지상에서 촬영한 영상도 확인하시죠. 진입로를 기준으로 양쪽과 토지 마지막 부분에 작은 나무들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인근으로는 주택과 창고 및 공장이 몇 곳 보입니다. 이번 토지는 북구미 아이씨의 최대 수혜 지역으로 창고시설도 충분히 건축이 가능한 부지로 보여지며 이종 근린생활시설 천 제곱 이하의 건축물도 들어올 수 있는 부지입니다. 현재는 구도로 이 차선이지만 향후 북구미 아이씨와 이어지는 사 차선으로 확장이 된다면 현재의 지가보다는 좀 더 오르리라 보여지네요. 매매 금액은 어느 정도 절충이 가능하시며 이외에도 북구미 아이씨 인근 토지 매물 다량 보유 중이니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남은 항공 영상으로 주변 입지 한 번 더 체크하시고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